이차함수 그래프의 한 점 위에 점 P, 이차함수 그래프 위에 P가 있어가지고 X축에 그었고 Q, P가 먼저 나왔고 Q가 그 다음 자동으로 나오는 거지. 그러니까 P부터 설정을 해라 뜻입니다. P라고 하는 녀석을 t, t제곱 플러스 1이라고 잡아라 이 말인 거예요. 그럼 얘가 X축과 평행하다는 뜻은 Q의 Y좌표는 얘로 고정이 된다는 뜻인 거지. 그러면 좌표가 t의 제곱 더하기 1. 그럼 X좌표는 요런 관계잖아요. X에다가 1만 더하면 된다 이 말 아니겠어? 그죠? 그래서 이 녀석이 X좌표가 된다 이런 뜻인 거예요. 맞습니까?
네. 다 하게 망하니까.
그래서 좌표를 한 문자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준다면은 우리는 PQ 길이, 어차피 지금 Y좌표는 똑같기 때문에 X좌표의 차이를 생각하면 끝난다는 뜻일 거 아니야. 그래서 이놈에서 얘를 뺀 게 바로 PQ 길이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PQ 길이란 t의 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2 이렇게 쓸 수 있다는 뜻이고, 이놈의 최소값을 찾으래. 표준형 귀찮으니까 t가 뭐일 때? 축이
이게
2분의 1일 때. 그래서 2분의 1 대입하면 되니까 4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. 그럼 4분의 7 이렇게 답이 나오겠네요. 분자분모 더해서 11.